안녕하세요. 해우니의 요리이야기예요. 알토란 물엿 오이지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물엿 오이지는 누구나 실패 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재료 백오이 열 개 기준할게요. 양념, 물엿, 식초, 소주, 천일염 준비해주세요. 세척할 때 천일염 사용하지 않습니다. 미세한 스크래치가 생기면 물러질 확률이 높고 꼭지를 자를 때는 최대한 바짝 잘라주세요. 과육이 보이게 자르면 이 또한 물러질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. 김장 비닐봉투 작은 것 두 개를 겹쳐 놓은 후 준비한 오이 차곡차곡 넣어주세요. 물엿을 오이 사이사이 골고루 넣어주세요. 양조 식초 골고루 부어주세요. 깨끗한 천일염 골고루 뿌려주세요. 마지막 소주를 뿌려주고 입구를 돌돌 말아 묶어주세요. 만든 후 바로 양념을 섞을 필요 없어요. 다음날 물기가 흥건해지면 그때 섞어주면 됩니다. 다음날 오전 모양입니다. 바닥에 있는 오이가 벌써 노란색이 도네요. 위아래 양념을 살살 흔들어 섞어준 후 입구를 다시 한번 돌돌 말아 밀착시켜 묶어주세요. 이렇게 실온에 보관 후 오 일 후면 완성됩니다. 삼 일째 되는 모양인데요. 초록색이 조금 보이죠? 완성 기준은 오이 표면 전체에 초록색이 하나도 없어야 합니다. 완성된 오이지는 국물에서 꺼내 밀폐 용기에 담은 후 김치냉장고에 보관하며 드세요. 해우니의 요리이야기 감사합니다.